제가 일단 문제를 하나 내야 될 것 같아요. 상품이 다 어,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. 너무 많은 분들이 못 받으셔가지고. 어. 아, 다 나오셨죠? 네, 여기서 맞추신 분들만 남는 거로 가보겠습니다. 자, 훈민정음 알죠, 우리? 일전에 제가 휴게소에서 전백마스터랑 어, 아래 한글, 어, 모음, 자음 이렇게 써있는 걸 아마 보기 기억날 거예요. 훈민정음 창제, 조선 제사 대 세종대왕 제위, 어, 천사백십팔 년, 천사백오십 년은 백성들이 말을 할 수 있어도 글을 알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세종 이십오 년, 천사백사십삼 년 십이월에 우리의 고, 고유 문자이며 표음 문자인 한글을 만들고 이십팔 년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을 막부하였다. 한글은 몇 자의 자음과 몇 자의 모음이 몇 자로 구성되어 있다. 혹시 이걸 다 아시는 분? 완벽하게.
스물네 자, 스물일곱 자.
자, 그럼 자음부터 얘기할게요. 자음 몇 자? 자음. 자음 몇 자? 한 손 들고 맞히신 분. 지금 다 틀려서 제가 음악 좀 꺼봐요. 네. 음악 좀 조금만 줄여보세요. 자음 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. <laughs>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시간이 안 나, 이게. 더 안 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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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엑스로 할게요. 오엑스. 자, 한글은 자음 열네 자 왼쪽, 열일곱 자 오른쪽. 열네 자 왼쪽, 열일곱 자 오른쪽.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, 이분들은. 두 번만 맞췄습니다. 열일곱 자네요. 네. 아, 계세요. 계세요. 하는 말이에요. 그냥 계세요. 하지 마세요. 네. 두, 예, 마, 예, 들어가세요. 예, 들어가시면. 예, 자음은 열일곱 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모음은, 어, 열한 자가 있고 열세 자가 있습니다. 나는 열한 자가 맞는 것 같다. 왼쪽. 열세 자가 맞는 것 같다. 오른쪽. 여기가 오른쪽. 열한 자는 오른쪽. 열한 자는 오른쪽. 열세 자는 왼쪽. 네, 가운데는 뭐예요? 난 중립을 지키겠다는 거예요? <laughs> 열한 자는 이쪽, 열세 자는 네.
자, 요 네 분에게 선, 아, 다섯 분에게 선물을 드리면 됩니다. 말씀드렸어요. 예. 아, 왜 이렇게 둘이, 아, 못 받는 이유를 알았어, 이제. 아, 못 받는 이유를 알았습니다. 자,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서 스물여섯 자 이쪽, 스물여덟, 스물여덟 자 이쪽, 스물여섯 자 이쪽, 스물여섯 자 이쪽, 스물여덟 자는 이쪽. 네. 이십여섯 자는 이쪽, 이십여덟 자는 이쪽. 네. 선물이 될라나요? 아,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물고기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. 네.
중심을 못 잡고 계시는 것 같아.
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스물여섯 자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스물여섯 자. 네. 네. 스물여덟 자는 저쪽으로 오시면 돼요. 요 가운데는 없는 거예요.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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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몇, 몇 개나 남았죠? 네네네. 알겠습니다. 네, 요, 이쪽, 이거, 어, 근데 다 모자라잖아. 네. 일단 받는 대로 받아. 나는 나, 나이가 더 많다. 네. 연장자분들. 네. 일단은 <laughs> 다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이번에 이쪽에서 나눠야 돼. 네, 하나씩 가져가세요. 네, 네, 하나씩 가져가세요. <laughs> 아, 어떻게. 네.